안녕하세요. 우리만 보는 코인 정보 우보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시장은 위아래 등락을 주면서 다시 한번 방향성에 대한 공포심을 더해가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이더리움이 가장 우직하게 자리를 지키면서 신고가 돌파를 계속해서 시도하는 상황이죠. 오늘은 앞으로 이 이더리움이 어떻게 움직여 줄 건지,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디까지 상승을 해줄 건지 전부 영상으로 말씀드릴 거고, 영상 마지막에는 앞으로 다시 한번 찾아올 불장에서 가장 많은 상승을 보여줄 코인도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이더리움은 업비트 기준 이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이더리움은 이미 해외에서는 신고가를 달성해줬지만 국내 거래소 기준으로는 아직 신고가 달성은 못해준 상황인데, 아마 이번에 국내 거래소에서 신고가를 달성해준다면 이더리움은 이제 이 백만 원 단위는 절대 못 보는 금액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 기준 이더리움 일봉 차트이고요. 우선 지금 이더리움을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지금의 신고가 부근에서 굉장히 강한 저항이 발생되고 있는 걸 한눈에 파악을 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당시에도 저항에서 막혔고 이때도 동일한 위치에서 막힌 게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도 같은 선상에서 저항을 크게 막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이상한 부분은 사실 이 저항 위로는 따로 매물대가 전혀 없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짠 것처럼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 가격을 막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반대로 이번 저항을 뚫어준다면 이제 이더리움은 이 강력한 저항이 반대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만 넘겨준다면 그때는 정말 이 가격 다시는 못 보는 가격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이더리움이 앞으로 어떻게 이 저항을 뚫고 신고가 랠리를 펼칠지를 알아봐야겠죠. 이 부분은 현재 차트를 한번 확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확대를 해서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죠. 바로 이 부분인데, 급격한 하락이 이어지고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하락분만큼 그대로 상승을 해준 모습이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은 한 번의 조정 이후 다시 가파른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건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으로 볼 수 있습니다. Cup and handle 패턴은 화면에 띄워드린 것처럼 둥근 U자형으로 크게 조정과 횡보 그리고 반등이 나온 이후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상승을 하는 패턴인데, 이 컵이 만들어지는 시작점과 도착점을 기준으로 바닥까지의 등락폭만큼 핸들 패턴에서 그대로 상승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차트를 봤을 때 이런 형태로 cup and handle 패턴이 진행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보시면 둥근 U자형으로 컵 모양을 먼저 만들어주고 한 번의 조정 이후 지금은 핸들 모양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제가 방금 cup and handle 패턴은 컵이 만들어질 때의 등락만큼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컵 모양을 만들어준 시작점과 도착점을 그어보면 이렇게 하나의 저항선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하단의 지지 구간까지의 등락을 이어보면 대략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 이후 다시 상단의 저항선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이때를 시작으로 앞선 등락분만큼의 상승이 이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신고가 달성은 정해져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자, 하지만 투자에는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만약에 지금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인해 상단 신고가를 돌파해준다면 지금의 cup and handle 패턴의 상승분과 이더리움의 신고가 달성으로 인한 dominance의 집중이 일어나면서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엄청난 폭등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번에도 상단 저항에서 다시 막힌다면 그때는 추세 전환이 일어나면서 다시 한번 저점 retest를 하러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라는 의문점이 드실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는 방향성을 말씀드린 거고 상승에 대한 힘이 충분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매매 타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 지금 이더리움의 지지 구간은 단기적으로 지금의 상승분이 시작된 부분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동일한데, 이렇게 상승이 이어진 상황일 때 만약에 이 상승분만큼의 하락이 나올 경우 상승분을 전부 반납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실망 매물과 차익 실현 물량이 떨어지는 구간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지지 구간은 여기 오백이십만 원 구간으로 잡고 이 위로는 최대한 물량을 모아가도 좋은 자리로 볼 수 있고, 지금 만약에 이더리움이 신고가를 달성하고 위로 상승이 이어진다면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인해 컵 모양에서 나온 등락만큼 상승을 저희는 미리 예상하고 거기를 일 차 목표가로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의 일 차 목표가 구간은 육백사십만 원 부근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딱 이렇게만 봤을 때는 지금 기준에서의 손익비는 사실 엄청 좋다고 볼 수는 없겠죠. 지금 기준에서 진입한다 하면은 밑으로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 그리고 당장의 목표가로는 플러스 십삼 퍼센트 정도인데, 사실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해줬다는 건 이미 신고가를 달성해줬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고가 라인에는 강한 저항이 발생되는데 이 구간을 뚫어준다면 강한 지지가 되어주면서 신고가 달성이라는 name value로 인해 dominance의 집중이 일어날 거고, 당장의 일 차 목표가까지가 아닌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뒤를 생각한다면 충분히 좋은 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지지 구간은 오백이십만 원 구간으로 잡고 이후 일 차 목표가는 육백사십만 원, 그리고 사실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해준 시점이라면 그 위로는 엄청나게 열려있기 때문에 그때는 신고가 랠리 같이 즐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더리움은 저도 비중을 많이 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신규 매수자 그리고 기존 매수자분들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코인으로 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시작할 때 앞으로 가장 많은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 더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제가 십일월 미대선 전부터 계속 영상으로 말씀드렸고 이 당시 트럼프 관련 코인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수익들 전부 가져갔고요. 지금은 이 세 가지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다시 한번 바닥에서 출발 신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게리 겐슬러 사임 소식 외에 트럼프 취임 날이기도 하기 때문인데 지금 이 코인들은 전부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코인들 지금 미리 소액으로라도 잡아두시면 정말 엄청난 상승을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연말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시장을 이끌어줄 수 있을 만한 수급이 굉장히 집중될 것으로 보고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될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고 전부 가져가셔야 됩니다. 지금 이 코인들 잡고 싶으시다면 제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상담 접수 링크로 들어가셔서 아래에 트럼프라고 적어주시면 이 코인들 전부 투명하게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많은 상승을 보인 상황이지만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는 상황이고 아직 일월 이십일에 트럼프가 정식으로 취임을 하는 이슈가 한 번 더 남아있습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코인 시장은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거고 다시 한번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그 수혜를 받으면서 폭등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무작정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차트를 분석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수익률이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고 초기에 투자 방식을 잘 잡으시고 잘 배우셔야 앞으로 투자를 하시는데 큰 무리 없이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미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제 관점을 토대로 교육해드리고 있고 수익도 꾸준하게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코인 시장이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말 돈 쉽게 벌고 쉽게 늘릴 수 있는 장입니다. 지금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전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관점과 정보, 타점 전부 실시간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투명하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나중에라도 단돈 일 원 요구하는 일도 없습니다. 오직 제 정보방 알림만 켜두시고 따라오시면 되시고 항상 확실한 근거와 정확한 타점으로 대응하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신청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고요. 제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상담 접수 링크로 들어가셔서 무료 정보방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 그 이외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부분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누구보다 빨간 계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 그만큼 제 채널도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양쪽의 득을 위해서 저는 수익으로 보여드릴 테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많은 관심으로 다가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와 같이 잘 마무리하시면서 정말 수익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이번 연도 되셨으면 좋겠고, 이천이십오 년도 저와 같이 준비 미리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보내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